내가 이거 짬지 닦았어.
어. 쪼기 닦았어? 이게 씨부라. 아, 나 진짜. 아따, 이 시간에 안 자고 있었구만.
와따매 뭐 앉아요.
아따, 아침부터 반갑소이.
아이고. 깜짝 아침 삼겹살.
아침에 삼겹살 뒤지죠. 지금 시간 몇 시입니까? 7시 30분. 식사는 다들 하셨고, 낑낑이도 많이 하셨고, 난 어제 했지. 역시 낑낑이를 해야지 아침이 발기차고 좋아. 삼겹살 먹고 이제 폭풍 낑낑이하고 이제 집에 가야지 또.
아, 미친 낑낑이 진짜. 뭐 대가리가 대가리야? 이거는 된장국이에요. 삼겹살에 된장국물 빠지면 안 되죠.
아, 그치.
이거 제가 끓인 거예요, 방금.
아, 이거 또라이도 아니고 삼겹살 된장찌개 이거. 아, 물티슈 안 갖고 왔잖아, 옆편에. 갖고 와!
아, 우선 저걸로 해. 아, 키친타올로 해.
물티슈 가져와!
귀찮아.
냉큼 대령해!
지금 이거 몇 번 옮긴, 내가 몇 번 움직인 줄 알아?
요 편내가 그러면 집구석에서 남편이 그 딱 가만히 이렇게 있으면 밥상 딱 다 깔고 딱 세팅해가지고 서방님 진지 잡수십시오 그러는 거지.
아, 빨리 올려!
에?
상대방이 화를 내야 너 입꼬리가 올라간대.
어.
좀 두목이 그런 거 좀 즐겨. 좀 약간
난 유리 저기 화낼 때 너무 이뻐.
변태 같아.
이뻐서 존나 괴롭히고 싶은 거 있잖아. 그런 거 있잖아. 막 강아지들 너무 사랑스럽고 귀엽잖아. 근데 나쁜 감정으로 막 애들을 괴롭히는 게 아니잖아. 알지? 그 몸 알잖아요, 여러분들. 강아지 너무 귀엽잖아. 이렇게 옆에서 막 이렇게 하잖아. 그런 비슷한 거야. 뽀뽀 할래?
아, 그 밥 먹기 전에 그런 거 하지 마 좀. 아, 밥맛 떨어지게 진짜. 이게.
나랑 낑낑이 할래? 뽀뽀할래?
아, 몰라. 배고파 지금.
나랑 낑낑이 할래? 뽀뽀할래?
아, 몰라. 배고파 지금. 묵은지, 묵은지.
아, 나 또 묵은지 또. 예.
맞아. 어, 두목 혼자 하겠지 뭐. 뭘 부담아.
많은데?
아, 지금 좀 추워서 그런가 봐.
가스 흔드는 게 이상해요? 왜 이상해요? 정석으로 흔들었는데? 정석으로 흔들었습니다. 그걸 이상하게 보는 여러분들이 이상한 거예요. 저는 그냥 흔들었어요. 그치?
아니? 진짜 치는 거 같았어. 방금 전에 그리고 거 같아.
내가 이상한 거야?
어.
그럼 내가 이상한 거야. 예. 나는 그냥 흔들었을 뿐인데. 예. 아, 뉴비. 저희 집입니다, 여기.
그냥 세컨 하우스예요, 양평.
어, 나도 솔직히 고기는 좋아해.
유리는 내가 봤을 때 소고기보다 삼겹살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.
아니야, 솔직히 생갈비는 좋아해.
생갈비가 좋아, 내 거시기가 좋아. 내 것도 생이잖아.
아, 맨날 왜 거기다 갖다 비교해, 먹는 거랑.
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먹는 거야.
아, 씨.
생식이야, 생식.
아, 그리고 니 거 너무 까매. 아, 그리고 마블링이 덜 됐어.
야들야들하잖아 그래도. <laughs> 먹어보고 이제.
아니야, 너 먹어. 아, 나 더 익혀 먹을 거야.
아, 다 익었단 게.
아니, 그거 자꾸 가스라이팅 시키지 마. 너 먹어.
이 다 익은 거야 이거. 아니 돼지 색깔 바뀌면 먹어도 돼. 맛나게 먹겠습니다.
두목은 삼겹살도 안 익혀 먹어.
아, 존맛탱이다. 진짜 진짜 존맛탱이다. 진짜 맛있어. 와. 삼겹살은 또 상추지. 아침에 너무 또 우리만 또 맛난 거 먹는 거 아니야? 아따. 김치에다가 와사비에다가 명이나물.
음.
맛있는 거 먹으니까 낑낑이 땡기지 않아? 이 성욕이랑 낑낑이랑 이 비례한다고 그랬단 말이요.
맞아.
맛있는 거 먹으면 또 낑낑이도 하고 싶은 거지. 나는 항상 그러는데. 진짜.
어제 했잖아. 아, 뭘 맨날 하려 그래.
닌 어제 밥 먹고 오늘 밥 안 먹어?
어. 그거랑 전혀 상관, 야, 다 탄다.
그러면 빨리빨리 먹어!
아, 씨, 이거 빨리빨리 먹어, 이거.
알았어, 알았어.
아, 코 좀 빨아줘. 콧물.
그냥 여기다 닦아.
아, 씨.
내가 이렇게 힘 빡 주면은 이렇게 흡입하는 거 아니야, 이게?
그럴 것 같아.
아침 방송 괜찮죠?
간간히 할게요.
아, 간간히.
출근하시는 분들은 딱 좋아. 그러니까 저녁에는 또 출근하니까 일찍 자잖아.
아, 그렇지. 한 덩어리 딱 더 <coughs> 먹으면 될 것 같아. 고기 개 두꺼워. 내 거보다 더, 내 거가 좀 더 두껍긴 한데, 와, 고기 두꺼워.
맛있다, 이거.
헤이.
아! 아, 왜 던져, 씨.
야, 헤이, 딱 하면 딱 받아가지고, 어? 딱 이렇게 해야지.
근데 배따기가 처부르니까.
씨발, 뭐야? 아, 이 뭐야?
어이, 뭐야? 어우, 씨부랄, 뭐지? 방금 뭐지 이거? 아이씨, 뭐지?
내가 이거 짬지 닦았어.
아, 쪼지 닦았어? 이게 씨부랄. 아, 나 진짜. 아, 어쩐지 냄새 좆같더만. 이걸로 쪼지를 닦았어? 뭐야? 아, 낯설지 않는 냄새. 어? 태 뜬다. 아, 물티슈 들어 마시다가 사람이 죽을 수도 있다는 거를 오늘 알았어.
아, 이게 아니구나. 잘 안 보여, 화면에서 사람들.
아, 드럼통 대가리 이렇게. 아이, 씨뽕 할 거 그거 이게 지금 여기 안에서 아, 이거 이게 드럼통 대가리 이게 그냥 황 그냥.
아니, 사람들 잘 보이게 하려고 내가 닦고 있는 거 아니야.
그러니까 빡빡 닦아.
아, 잘 보이나 이제? 드럼통이라니. 아, 씨.
잘 보이네? 진짜? 이따가 다 먹고 여기 풍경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, 좋습니다. 아, 개잘 먹었다. 아, 심하게. 아. 너무 사람이 없고 너무나 조용해가지고 좀 정신병이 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이틀 이상 못 있어요, 여기. 예. 3일째부터 조금 혼자 말을 하게 돼요. 너무 사람이 없어가지고. 아예 사람이 없거든. 그래서 좀 이게 맛이 가. 예. 그래서 이틀 있다가 집에 가야 돼요. 예.